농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저희 본가 옆에 친환경 그린하우스 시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점심시간 이후에 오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계세요. 지금 골조가 들어가려고 세팅을 하고 있고, 보이시는 뒷모습은 저희 슬기로운 농부 농장 지기의 아버님, 제 아버님이셔. 지금 잘 돼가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하셨고요. 지금 밑에에도 지금 이 뼈대를 잡아주는 골조 파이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조 파이프를 넣기 위해서
구멍 들어갖고 이거 빼 저거. 그냥 우리도 그냥
관리기로 이제 털을 닦아 놓으시고 작업을 하고 있으세요.
고추 그린으로 받은 거요.
예, 친환경 그린하우스예요, 사장님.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요? 젊은 여장도 상관없죠?
여기다 좋은 거예요, 이게. 고추만 5년 동안 해야 되거든. 근데 올해 처음 나온 거예요, 이게.
아, 그린하우스라고?
다용도.
보시면 이제 작업하시는 인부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5분이나 오셔가지고 작업을 하시고요. 네, 중간중간 제가 촬영을 해가지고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나무 밭에 거름과 비료를 주고 온 사이에 어느덧 하우스 뼈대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아주 그냥 금방금방 뚝딱뚝딱 지으시네요. 인부들도 많이 오셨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하부에도 조인을 다 해서 튼튼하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100평짜리 하우스 사업을 신청을 했고요.
보시면 네, 규모가 저기 보이는 조그만 하우스 두 동을 합친 정도의 규모로 보이네요. 이제 이게 시공 이틀이면 다 한다고 업체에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금방 만드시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볼 때는 이거 그냥 문만 내고 비닐만 씌고 차광막만 씌우면 되지 않나 싶은데, 일단 내일 와서 작업하시는 영상도 같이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 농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우스 비닐 씌우기와 지금 관수시설이죠. 물 저장 탱크 세팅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비닐을 씌운 다음에는 이제 차광망까지 다 연결을 해서 다 덮어서 관리를 할 예정이고요. 지금 오후라 바람이 좀 일고 있는데 작업을 하시느라 좀 고생이 좀 많으세요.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저도 개인적인 업무 때문에 지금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우스 시공 이틀 차고요. 안에 보시면 이제 스프링클러까지 다 설치가 된 상태예요. 네. 보시면은 네. 지금 바람이 너무 날려서 양쪽에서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께서 양쪽에서 잡고 이렇게 씌우고 있으세요. 네, 내일쯤이면은 이제 시공이 완전히 끝날 것 같고요. 시공이 끝나면은 완공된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